여러분, 제가 오늘 방송 키기 전에 X에다가 쓴 거 여러분 저렇게 장문에 긴 거 쓰고 싶지 않으세요? 제가 알려드릴까요? 어떻게 쓰는지? 자, 특별 강의! 여러분들이 저의 장문 실력을 멋있게 봐주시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중히 사양해도 되겠습니까?
아니요, 안 돼요. 그런 거는 없어요. 근의 공식! 예를 들어서 저희가 만약에 햄버거를 먹었다고 쳐요. 오늘 내가 햄버거를 먹은 것에 대한 얘기를 하고 싶다. 그러면은 길게 쓰는 법 첫 번째, 쓸모없는 생각들을 많이 하기. 그리고 진짜 쓸모없는 미사여구 붙이기. 그리고 3번, 스페이스바에서 엄지손가락을 멀리 두기. 습관처럼 스페이스바를 눌러버려가지고 엄지손가락 닿지 않게 거리를 좀 둬야 돼요. 여기 이렇게. 자, 제가 예시로 예문을 좀 해볼게요. 옳은 답변과 잘못된 답변. 무엇이 잘못됐느냐? 잘못된 거의 예시에는 지금 띄어쓰기가 있습니다. 띄어쓰기 안 돼요. 이거 히읗, 히읗, 키읔, 키읔 이런 거는 아름다운 사각형을 이루게 하지 못하게 하는 방해 요소예요. 이런 작은 글씨들은 넣으면 안 됩니다. 이렇게 쓰고 싶으면은 하하를 쓴다든지 히히로 쓰셔야 돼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인사말을 굉장히 길게, 왜냐하면 인사말은 아무리 길어도 어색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중간에 있는 내용들은 길게 적으면은 뭔가 약간 반복될 수가 있거든요. 하지만 처음에 시작하는 인사는 반복될 가능성이 없다. 그렇기 때문에 인사를 최대한 길게. 나름의 규칙이 있어요. 진짜로. 제가 그냥 막 쓰는 게 아니라니까요. 자, 2강 들어갑니다. 제2장 점점점 더보기에 대해. 자, 점점점 더보기. 이건 쓸 필요가 없는 거예요. 왜냐? 이제는 점점점 더보기는 지루하고 현학적이에요. 지루하고 현학적이기 때문에 쓸 필요가 없는 겁니다. 왜냐? 우리는 점점점 더보기를 쓰지 않아도 얼마든지 길게 쓸 수 있잖아요. 그쵸? 굳이 굳이 한두 줄 쓰고 점점점 더보기. 아, 이거는 내 재능을 더 이상 표현하지 않겠다 이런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점점점 더보기는 가능하면 쓰지 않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아, 다른 강에 신청할 걸 겁나 어려워요, 교수님.
어려워요? 이상하네. 그렇게 어려운가? 나중에 한번 테스트를 좀 해봐야겠어요.
교수님 끝나고 깨워. 안녕하세요. 마룡 짱짱맨 사키하네 후야님 제 가사 기름기 안 먹나.
오, 결국 요약해서 통새우 와퍼를 먹었다라는 말씀이시군요. 어차피 저희가 아무리 이렇게 길게 써도 보는 사람들은 요약해서 보거든요. 그럼 간단하게 해주시면 안 되냐고요? 아, 이제 여러분들이 얼마나 독해력이 좋으신지에 대한 이제 가벼운 뭐 트레이닝이 될 수도 있고, 그리고 그렇게 쓰면 재미없잖아요. 누구나 쓸 수 있는 거잖아요. 간단하게 쓰고, 아, 저 오늘 햄버거 먹었어요. 간단하게 누구나 쓸 수 있음. 하지만 안녕하세요 마코 여러분, 전 오늘 햄버거를 먹으러 갔는데요. 햄버거를 먹으려고 한 순간 바로 앞에 지나가던 고양이가 너무 귀여워서 고양이와 놀다 보니 아뿔싸 햄버거집에 브레이크 타임이라는 게 생겼더군요. 이런, 저는 어쩔 수 없이 다른 햄버거 가게를 어쩌고 이런 식으로 아무나 쓸 수 없는 내용이잖아요. 그죠? <laughs> 네가 이겼다. <laughs> 이기려고 한 건 아닌데 아무도 안 쓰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안 쓰니까 더더욱 써야 되는 그런 거 아닐까요? 하하하하.